안녕하세요. 오늘 살펴볼 책은 리처드 와이즈먼의 괴짜 심리학인데 어, 마치 미국 드라마 엑스파일을 보는 것처럼 조금은 특이한 주제들을 다룹니다. 칠십오 회 이케가야 유지의 육십삼 가지 심리실험과 칠십육 회 조엘 레비의 프로이트의 말실수, 그리고 리처드 와이즈먼의 이 책 세 권이면 무슨 무슨 증후군이나 효과가 붙는 웬만한 심리학 용어들은 대부분 보신 셈입니다. 그리고 칠십일 회 후카호리 모토후미의 하룻밤에 읽는 심리학과 칠십이 회 톰 버틀러 보던의 내 인생에 탐나는 심리학 오십 두 권이면 웬만한 심리학 내용과 심리학자들의 이름도 충분히 파악하신 셈이고요. 다음 방송부터는 인간을 인간이게 만드는 우리의 뇌를 살펴보려 합니다. 내용이 만만치 않으니 각오 단단히 하세요. 오늘의 마무리는 노래가 아니라 인생의 첫 아픔을 경험한 N수생들이 힘겨워하는 모습을 볼 때마다 그들에게 작은 힘이나마 되고자 했던 어느 학원 강사의 글입니다. 세상과 삶은 그 자체가 부조리이기에 우리보다야 언제나 강하지만 그렇다고 미리 고개 숙이지도 미리 겁먹지도 그렇다고 스스로 삶을 마감하는 영원한 도피 또한 하지 마시게. 한번 덤벼보지도 못한 채 알아서 기는 패배자의 굴욕은 죽음보다 더한 형벌. 그래선 어찌 떳떳이 푸른 하늘과 맑은 바람을 맞이할 수 있을까나. 지고 져도 또다시 새롭게 부활하는 평범한 하루하루처럼 강한 태풍마저 조롱하며 유유히 언제나 몸을 일으키는 가냘픈 갈대처럼 모습이 어떻든 간에 힘내시게들, 일어나시게들, 피하지 말고 그 속에 들어가 당당히 반항하시게들. 고생하셨습니다. 다음 시간에 뵙죠.